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캐리소프트 볼게요. 캐리소프트는 방송에서도 몇 번 얘기를 해드렸죠. 예, 이거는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대추세 흐름을 이렇게 바꿔놨다. 바꿔놨다. 그래서 여기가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이 흐름을 깨지 않았다. 그죠? 예, 그래서 예, 이 변화된 고점이 낮아지던 흐름에서 흐름에서 이제 머리를 들고, 그죠? 올렸다 눌림을 주고 이런 변곡 구간은 우리가 다 주목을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오늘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아마 이거 들어가신 분이 꽤 되실 것 같은데, 이렇게, 그죠? 예. 어쨌든, 어, 요 구간에서 수익이 좀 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황 대표가 늘 강조하지만 별거 아닐 수가 있겠지만 흐름이 바뀐 자리는 우리가 다 주목 대상이 돼야 된다. 그죠? 예, 여기를 한번 다시 볼게요. 고점이 자연스럽게 예, 낮아졌다. 그죠? 이렇게 낮아졌는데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흐름을 바꿨다. 그죠? 그러면 여기는 다 관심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서 들어가신 분이 꽤 될 겁니다. 어쨌든 오늘 한 십오 퍼센트 지금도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흐름의 중요성, 예, 변화를 주는 자리, 우리는 변곡이라고 얘기하고 그 변곡에서 예, 동시에 이렇게 보면 여기 동시라고 하는 것은 주봉하고, 그죠? 주봉하고 일봉하고 그 다음에 월봉하고 동시에 이런 자리는 의미가 굉장히 크죠. 자, 캐리소프트 요런 거는 갖고 계신 분이라면 갖고 계신 분이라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일단은 에, 전고점에 대한 이야기. 왜냐면 내려갈 때는 고점을 낮추지만 올라갈 때는 전고점을 요렇게 의미 있는 전고점을 이렇게 통과하려고 하는 성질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요렇게 파동이 요렇게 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뒤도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깨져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이 흐름이, 이 흐름이 깨져버리면 이게 이제 저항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올려놓고 눌림의 형태가 되면서 이렇게 틀 수 있는, 어쨌든 뭐 수익이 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참고사항이 돼야 되겠죠. 그죠? 지극히, 지극히 변화를 주는 자리. 자, 과거에도 이렇게 고점이 낮아졌던 부분이 보이죠? 그러다가 저점 높이면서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그때부터 올라가기 시작했던 이런 부분. 지금도 그런 형태랑 많이 비슷하죠. 이렇게 보면 좁혀나가면서 수렴을 했죠. 그리고 머리를 들 때. 이런 점은 우리가 파동의 교과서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의 변화가 내려오던 흐름이 이제 머리를 들면서 바꾸는 지점들 중요하겠죠. 자, 이런 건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